남편입니까? 손석구 씨입니까? 하나, 둘, 셋. 자, 남편입니까? 손석구 씨입니까? 하나, 둘, 셋.
전, 저는 이상준이에요.
아, 남편.
네, 남편입니다.
남편.
저는 이상준이에요.
아, 남편. 남편. 아, 굉장히 생각 많이 하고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남편입니다. 네. 아니, 아닙니다. 아니, 아닙니다.
남편을 선택하니.
연애를 손석구 씨랑 하고.
아,
연애를 손석구 씨랑 하고.
아, 결혼은 아, 연애를 하고.
아, 아 이거 막 맞는 말이지.
네. 아니, 진짜로. 아니, 한 번 정도 만나볼 수 있죠.
아, 이거 막 맞는 말이지.
네. 아니,
어, 현명한 선택이다. 어, 그치, 그치.
아니, 근데, 근데 저는 지금 남편 정말 제 이상형이기 때문에. 네, 어머니 보, 아니, 왜 어머니 보고 계시?
진짜 막방인가 보다. 진짜 막방인가 보다.
나 미도 씨 남편이에요. <laughs> 막 그러면서.